당신입니다. 오늘은 최은화 위원을 추천합니다. 나도 엄마입니다. 우리 2세를 위한 조선족 자립조성 기반에 대하여 적극적인 제안 제시합니다. 나는 다음과 같이 경력을 가지고 있는 엄마. 나는 아래와 같은 시의 사업을 엄마들에게 자랑합니다. 다음 IYOC 연명자문위원 2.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정회원 3. 지역언론사 대표 제호 한국유산 4. 언론인 경찰감시단 지역단장 5. 언론인 제호 한국유산 제호 6. 교육기부 프로그램 수행자 교육기관 한국지식재산관리심사위원회 7. 2012년 2018 한국의 유산 발굴조사 사업 추진위 동포언론인사업단 자문위원회 8. 동포언론인사사업단 추진위 산하 중국 동포언론인사사업단 추진위원 위 추진위원.